레이샤 샤이니 너에게로 50% 다시 드립니다.
아, 싶어!
50%.
너가 지금 이거 팬가입 하면은 다 사귀어주는 거라고 하니까 여러분과 저는 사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근데 저는 거부하는 중이라고.
여러분들 솔직히 저희랑 이제 얘기하고 할 때 뭔가 저희랑 이렇게 연인 느낌, 사귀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응?
이 황금 오후 시간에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희 남자친구가 없기에 가능한 일이지요.
안금홍님 안녕하세요.
안 사귄다 무섭다고요?
<laughs> 정작 물어봤고 <laughs> 고은이한테 대답 다 듣고 안 사귄대? 어떡해!
왜 안 사귄지 이유나 들어봅시다.
그래서 거부당한 이유는 듣고서 거부를 당해도 이유는 한번 들어보고.
원혜님은 거부권 따위는 없어요.
이유 나왔어요.
뭔데요?
고은님이랑 사귀면 사귈 때 말이 너무 많을 것 같다고.
나 사귀면 말 별로 없는데. 레이샤는 4명으로 이루어진 걸그룹입니다. 레이샤 고은, 레이샤 솜, 그리고 레이샤 채진과 그리고 막내 레이샤 혜리로 이루어진 4명입니다. 저희들은 평균 신장 170으로 이루어진 걸그룹 장신그룹으로서 보통 날씬하고 아담한 걸그룹과 달리
장신그룹입니다. 섹시하고 우람한 상품들이 나왔습니다.
우람하고 건장한 예, 육덕하고 <laughs> 받고 있는 걸그룹입니다.
어머, 나 진짜 엉덩이.
네, 저희는 저희에게 날씨를 원하지 마십시오. 자, <laughs> 그래서 제가 살도 찌운 거예요.
뭔 소리야?
요즘 저한테 살 많이 쪘다 하시는 분들 인정합니다. 살도 많이 찌고, 그래서 이제 요즘 되게, 돼지 같다 소리도 많이 듣고요. 왜 이렇게 살이 쪘냐는 분들 많으신데요. 일주일만 기다려주면 다시 예전에 레이샤 고은으로 돌아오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떤 소리하고.
까보다 또 돌아갈게요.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정말로 미안하다고 이제와 용서는 알아 알아 바보같이 다시 또 I think about you.
또 나만 살쪘나? 3kg만 빼면 된다고요? 샤이님? 샤이님이 3kg 빼면 된다고요?
머릿속에서 넌 네가 또 그려질
고은이나 레이샤 매력 담당은 누구냐고요? 저는 저희 레이샤 매력 담당은 채진이라고 생각해요. 채진이의 매력은 못 따라가거든요.
그때 그 시간 그 자리로
아,
사이트 안 타고 튜브로 다져진 허벅지.
나 저거 읽고 싶은데 아이디가 되게 그래. 솜님이 아프리카 통틀어 제일 예쁘신데 만 개소리. <laughs>
머리를 묶어가지고 좋냐고요? 어렵지 않죠.
자, 앞머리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중국 여자 같아요.
니하오.
그 있죠, 왜, 그게 난 듯.
니하오. 샤이님, 내 나이는 귀요미.
아파!
저 CGV 대표님.
CGV! 우리 막내 유행어인데.
CGV 대표님, 저번에도, 아, 머리 목 예쁘다.
<laughs> 요즘 뿔다 뭐 이런 단어에 민감해가지고. 아, 나오니까 또 멈췄어. 쳐다봐서 미안해. 안 볼게. 너 지금 뒤통수만 뭐 미역 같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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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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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뭘 단독으로요?
비욘세 엉덩이도 납작해 답답해 시원하게 그냥 갖다 대. 구리비 피부에 네 허벅지는 탄탄해. 택시기사처럼 넌 쭉쭉 가고 빵빵해. 널 감상하는 게 변태 같으면 나 변태할래.
샤이님 날씨 너무 춥죠? 감기 조심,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 뭐와 함께 레이샤 TV와 함께 집에서.
우리 텍스처럼 입고 싶어 baby 단둘이 우비 춤은 내 팀에서 주지.
팩트냐고 물어보세요.
나한테 계속 주지. Let's shoot a movie. They ain't fucking with us. Oh no, they ain't fucking with us. This ain't DJ Mustard, this is Gray on the beats. Bitches say OMG, we do it properly.
이게 좀 습관이에요. 이게 고치려고, 뱀 같다 그래서 좀 고치려고 하고 있는데 잘 안 고쳐지네요.
저희도 원합니다, 개손님.
분발해서 시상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뱀. 뱀.
뭐야, 그거? 매암, 그거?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초대를 받아 GOD분들 콘서트를 다녔는데 정말 박주현님께서 뱀 하신 게 굉장히 맛깔리더라고요. 그쵸?
피부는 미운 내 살 말투마저 귀여운 부산 부모님 한국분마저 골반이 수입산 좀 두꺼서 바람직한 복장 물량 맛이 궁금해 탐스러운 자연산 복숭아 수박 클럽 안은 이미 동물농장 넌 발정난 수컷들 다 불러 모아 먹이는 사육사 이제 빠져나가자
뭔데? 뭔 소리죠, 저게?
아, 혓바닥!
뒤로 같이 온 친구들까지 다 데리고
혓바닥 왜요?
이거 내가 뭐 하다가 말할 때 이렇게 하잖아.
누가 뭐래던 신경 안 쓰여 우린 우리 방식대로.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
괜찮아요. 어필한다고 해서 다가오면 당차게 발로 쳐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고민 없이.
남자가 왜 불쌍하죠?
아, 이렇게 어필하는 줄 알고 다가왔는데 발로 차면 어쩔 수 없죠.
진짜 뿡이 아까부터 계속 제 차 얘기를 하시던데 왜? 저희 지나가다 보셨나요?
네. 왜 네가 와? 네가 받을 거야, 살살.
페라리 저 타고 싶습니다. 페라리 타고 싶네요, 페라리.
야, 이거 봐.
뭔데 이거?
커피.
어! 진짜 크다. 이게 어디 건데?
이거, 봐, 진짜 크죠? 이게 고은 씨 거고 이게 제 건데,
나도 큰 거 줘.
시킨다 했더니 안, 싫다며.
이렇게 큰 건지 몰라요.
1리터라고 했잖아.
Take you home tonight. Take you home tonight.
<laughs> 오!
네 낯선 나에게 무관심인
더워 죽겠네.
얼굴만 하지.
하는 게
근데 나 좀 센 거 시켰어. 일단 시작되겠지.
네 맘은 안 그래 안 그래.
고은 얼굴만 해.
내게 눈빛을 줘.
커피 진짜 크죠?
다 보이는 네 속마음을 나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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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Oh yeah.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고은아 이번 꼭 골반댄스 단독 한번 가자 하시는데 팬가입 먼저 해달라고요.
기다리고 있을게.
밤비다 팬님 처음 보신다고요. 반갑습니다. 저 레이샤TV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꾸준히 시작하니까요. 팬가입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청 개수 몇 개죠? 시청 개수 395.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좀 신경을 조금 써주세요. 저게 그래도 밑에 누구 깨졌나? 깨졌어?
깨진 맞아. <laughs> 줘봐, 줘봐.
그 밑에만 받쳐서 하자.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몰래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야, 근데 진짜 뻥치고 여러분 이 우유 아니 안 쏟았어요. 이게 1000ml짜리거든요? 이거 봐. <laughs> 쩔지? 대박. 완전 커. 이거 되게 싸요. 가격도 싸요. 커피 진짜 좋아해요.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은 하루에 한 잔, 두 잔은 기본으로 마시는데 병원을 갔어요. 치과를 가서 검진을 받는데 저보고 혹시 흡연하시냐고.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카페인 때문에 그런 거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백을 해도 아마 효과가 없을 거라고. 커피를 끊을 수가 없어요.
추천기수 400개. 고은 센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 단위로 가지고
오늘은 100개 단위로 할 거예요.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내가 미쳤어.
10시도 안 됐다고!
내가 미쳤어.
진짜!
어때?
기억이 나질 않아. 나를 바라보던 눈빛 따뜻하고 포근했던 온도.
Get out.
언제부턴가 우린 서로를 알려 하지 않고 알고 싶어 하.
They don't got 여기저기 손들어 다 여기 와서 흔들어. 우리 같이 춤추자. 자, 이제 너도 흔들어. 여기서 다 내려놔. 나 얼른 와서 따라해. 여기 가서 흔들어. 다 지금부터 흔들어 춤추자. 어때? 이건 어때? 어때? 춤추자. 어때? 이건 어때? 어때? 춤추자. 느낌이 없음 별로. 느낌이 오면 바로 숨길 게 너는 없어. 더 이상 뺄 것도 없어. 내 다른 생각은 안 해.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 제발 바른 말은 그만해. 난 원래 원래 내가 이래. 가짜 네 편견 속에 넌 맞추지 마. 재미없어. 거지 같은 네 기준에 날 가두지 마. 흥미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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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재미없어. 복잡한 계산 안에 넌 멈추지 마. I'ma go like this. 여기저기 손들어. 다 여기 와서 흔들어. 우리 같이 춤추자. 자, 자 이제 너도 흔들어. 여기서 다 내려놔. 나 얼른 와서 따라해. 여기다 손 흔들어. 다 지금부터 흔들어. 춤추자. 어때? 이건 어때? 어때? 춤추자. 어때? 이건 어때? 어때? 춤추자. 똑같은 느낌
자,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미 없어. 무슨 느낌 없는 춤만 추고 있잖아. 필요 없어. No, no, no.
아, 왜?
아니, 좋은 얘기 있어. 너 때문에 세상에 이치를 다 깨우친 것 같아. 공감. 너 똑같은 되었다면 돈을 알려주신 분이고요.
나 여기 와서 흔들어. 우리 같이 춤추자. 자, 자 이제 너도 흔들어. 여기서 다 내려놔. 나 얼른 와서 따라해.
감사합니다.
여기다 손 흔들어.
자, 여러분들, 저희 댄스가 마음에 들 거예요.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많은 팬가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팬가입 해주시면 저희도 기분이 좋아져요.
어떠셨어요?
아, 더워요.
덥죠? 이렇게 철철철철 털었는데.
세연님 됐거든요.
망가지면 어때?
어때요?
이건 어때?
어때?
춤추자.
자, 팬가입 하신 분 환영합니다, 또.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현재 지금 여러분들 거의 400분, 350분 정도 계신데 지금 정말 추천 개수가 너무 화력이 미비합니다.
빨리 춤추라고요? 방금까지 춤을 췄는데 빨리 춤추라고 하면 저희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노래 가사인가요? 잘못 들었나요?
왜요?
빨리 춤춰.
어?
<laughs> 어?
자, 여러분들 저희 추천 개수 500개 되면 이번에는 솜양이 댄스 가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추천 부탁드립니다.
중간중간 들어오신 분들이. 자, 추천 개수 439개고요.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 꼭 누르고 방송 지켜봐 주시는 거 다들 아시죠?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마현님? 마현님 감사해요. 샤!
네, 카페인 충전 좀 하고 있습니다. 감이 있나요? 림지훈님이 고은씨 예쁘다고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네요. 칭찬은 노래뿐만이 아니라 레이샤도 춤추게 합니다.
고래
파파님 안녕하세요.
파파님 아까도 오셨어요.
또 인사하시길래. 오늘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인상인데요.
여러분들 저희
너 조심해, 너도.
여러분들 저희 후한 <laughs> 리액션으로 의상 체인지와 함께 댄스도 가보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봉봉님? 붕붕님? 붕붕님 안녕하세요. 초콜릿 크림 노래가 나오네요.
이것 때문이구나.
생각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노래가 나온 시점에서 다 같이 한번 뮤직비디오 감상하고 갈까요? 시작!
레이샤. 이거 봐, 인기가 없네.
뭐?
나선 레이샤.
I got your back. 머리부터 발끝까지 확 가게.
이런 줄 알았거든.
Rewind it back, space that. 계속 쉬지 말고 shake that ass.
I got your back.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하게.
Ladies,
Rewind it back. 날 따라 clap. Everybody it's okay. Hey, chocolate cream 보여줄게 새까만 swag. 손이 가요 손이 가 하루 종일. 어딜 가나 bling bling you know me. 레이샤
Rock tonight. 고민하지 말고 내게로 와. 스윙하는 내 엉덩이 밤새 너를 춤추게 하는 건전지.
움직여.
Hey, move your body. 이리 on 이리 on 이리 on.
움직여.
Hey, 말이 필요 없지. 'Cause I'm the queen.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I got your back. 머리부터 발끝까지 확 가게. Rewind it back, space that. 계속 쉬지 말고 shake that ass.
I got your back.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하게.
Ladies,
Rewind it back. 날 따라 clap. Everybody it's okay.
Drop it. Yeah. 남자들 다 눈이 돌아가니까 지나가니까 시선이 쏠려. 아직도 부족해 허리를 돌려. 적당히 좀 해 그만 약 올려. 움직여.
Hey, move your body. 이리 on 이리 on 이리 on.
움직여.
Hey, 말이 필요 없지. 'Cause I'm the queen.
딴 여자 쳐다보지 마, oh baby. 조금은 어색하지만, oh baby.
Just the two of us. 아슬아슬하게 말아줄 듯 말듯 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Chocolate cream.
네, 여러분들 추천 개수 474개인데요. 500개 가면 다시 한 번 더 댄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레이샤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아무래도 뮤직비디오가 수위가 높긴 높아요.
우리 엄마 매일 내게 말했어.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그리고 저희 퓨처해주신 분은 유구걸, 이효리 씨 유구걸 추천해주셨던 낯선님께서 해주셨어요. 직접.
엄마 말이 꼭 맞을지도 몰라. 널 보면 내 맘이 뜨겁게 달아올라. 두려움보다 널 향한 끌림이 더 크니까. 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on and on and on. 내 전부를 너란 세상에 던지고 싶어.
이재근님, 안녕하세요.
Look at me, look at me now. 이렇게는 나를 태우고 있잖아. 끌 수 없어. 우리 사랑은 불장난.
저희는 각기 다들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 4명 다 저희는 뭔가 좀 더 매력이 다 다릅니다.
<clears throat>
남자분들이 솜양이 좀 약간 육덕진 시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솜양 육덕질 때도 이쁘지만 이렇게 살 뺐을 때도 이쁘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멀리
솜양 그 자체를 좋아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 모든 게 장난이 아닌 걸. 사랑이
살을 빼면 빼는 대로 또 찌면 찌는 대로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네, 그냥 제 소신껏.
네, 매력전이님. 쩌나? 쩌니?
절대.